네, 안녕하세요. 블루큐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 한 번쯤 맞추고 싶어할 이 삼삼삼 큐브, 아, 어쨌든 큐브를, 어, 큐브, 어, 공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큐브 공식은요, 오늘, 어, 오늘 일, 이, 일, 이, 삼 단계? 그러니까, 음, 초급 공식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어, 일 층을 맞추고, 일 층 맞추는 거와 이 층, 이 층 맞추는 것까지 일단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먼저, 어, 이 삼삼삼 큐브만 아시면, 어, 다른 사사나 메가민크스, 어, 이런, 어, 그 외 많은 종류의 큐브들을, 어, 어, 맞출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 큐브를 섞겠습니다. 네, 이렇게 섞었습니다. 먼저 삼삼삼 큐브 공식 일 단계가 십자가를 맞추는 건데요. 네, 십자가를 맞추는 건데요. 십자가 맞추는 거는, 어, 만약에, 어, 십자가 맞추고 이쪽, 이쪽 색깔 있잖아요. 아, 하얀색으로. 이쪽 빨간색, 파란색, 주황색, 초록색 이렇게 여기 맞으면요. 여기 맞을 때 이쪽을 했을 때 이렇게 맞게, 이걸 딴 것도 같이 똑같이 안 섞이게, 어, 잘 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그러면, 음, 여기 있으면 여기까지 일단 오게 합니다. 이게 내려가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옆으로 돌리시고 내리고, 자, 죄송합니다. 어, 앞면 이렇게 내리시면, 어, 이렇게 이쪽, 이렇게 이쪽이 맞게 됩니다. 딴 것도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딱히 여기서는 공식이 없어요. 여기 있으면 바로 내려서 이렇게, 딴 것도 여기 있으면 여기, 여기라면 안 맞으니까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두 번 돌리면 이렇게 맞춰집니다. 이렇게 십자가를, 제 말이 십자가를 맞추고 이렇게 색깔이 위에 중심점과 같게 맞춰야 하는 건데요. 일단 이렇게 맞추셨으면 일단 일 층을 맞춰야 되죠. 일 층을 맞추는 건요, 어, 트위스터만 하시면 일 층을 맞추실 수 있습니다. 트위스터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이겁니다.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어, 트위스터가 이건데 먼저 그러면 알맞은 색깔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게 이 세 색깔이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해서 이렇게 맞게 위치가 맞게 해주신 다음에 트위스트를 이렇게 이쪽이 일치할 때까지, 색깔이 일치할 때까지 계속 해주세요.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자, 그러면 이쪽 한 부분이 맞춰지고요. 딴 것도 이제 여기 있으면요. 딴 것도 여기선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 있으면 그냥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아, 죄송합니다. 일단 어, 이렇게 음, 이쪽 트위스터만 사용하셔서 일 층을 맞추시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딴 것도 여기 있으면 들어가게 한 다음에 트위스터 이렇게 여기 있으면 트위스터 한번 이렇게 맞춰집니다. 자, 이제 어, 만약에 이 영상, 아니, 지금 어, 영상이 너무 빠르게 돌아가서 어, 모르시겠다는 분들도 분들은 계속 영상을 멈춰가면서 아니면 다시 되돌리던가 그렇게 어, 잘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그러면 지금 이렇게 맞춰줍니다. 이렇게 일 층 맞추셨고요. 이제 이 층을 맞추는데요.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옆으로 돌리시고 트위스트 한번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앞면 옆으로 다시 앞면 내리시면 이 층 한 부분이 맞고요. 딴 것도 여기 있으면요. 아까처럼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옆으로 트위스트 한번 다시 앞면 옆으로 앞면 내리고 이렇게 계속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딴 상황이 있는데 네네네네 잠깐만요.
여기 아까는 여기 앞에서 내렸을 때 색깔이 맞, 맞는데 이번엔 여기서 내렸을 때 여기 색깔이 맞, 맞는 경우에는 공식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오른쪽의 색깔이 이쪽에 일치일 경우 공식이 다릅니다. 어, 일단 옆으로 돌리시고 앞면 돌리고 앞면 다시 내리고 옆으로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이렇게 딴 것도 이렇게 아까처럼 상황이 나왔을 때 옆으로 앞면 돌리고 앞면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이렇게 하면 이 층이 완성됩니다. 어, 삼 층은 다음번에 알려드리, 다음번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상으로 블루큐브였습니다.